자, 아침 먹겠습니다. 고구마 한 개, 닭가슴살 두 개. 잘 먹겠습니다. 오, 이번에 핵 고구마를 다시 받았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좋은데. 리즈랩, 비타민C, 아르기닌 먹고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은 운동이 빡실 거니까 에너지 젤도 하나 챙겨가야지. 아, 가보자고. 아, 닭가슴살. 닭가슴살 챙겨야 된다.
이거 먹는 힘이 막 시원한 거네.
응, 냉장고에서 가져왔어. 자, 루이.
오늘 무엇을 하려고 이걸 주시는 건가요?
오늘 목표 오늘
먹지 안 먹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이상한 것 같아요.
아, 이거 나 먹기 무섭다. 아, 이거 먹으면 뭐 어떻게 하는 거였지 그거?
가보자. 삼십 칼 네 번.
나, 나 하다 똥 싸면 안 되니.
나도 똥 쌀 것 같은데.
사 분 휴식이에요?
먹고 먹고
사 분 휴식이 아니라 그냥 일 대 이로?
사 분 휴식.
사 대 사 분이죠?
의미는 없어.
한 번 하고 사 분 쉬고, 한 번 하고 사 분 쉬고. 자, 오늘 운동은 삼십 칼로리 assault bike 사 세트 할 겁니다. 삼십 칼로리를 최대한 빨리 스프린트로 조져야 됩니다.
아, 벌써부터 토할 것 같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긴장돼.
아.
아.
이 운동은 이 년 전에 한번 했습니다. 그때도 똑같이 삼십 칼로리 네 번을 목표로 했는데 어, 세 번째에서 끝이 났습니다. 네 번째는 제가 포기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다시 시도해서 사 세트를 완주하는 게 목표였습니다. 아, 진짜 무섭다. 근데 알고 하려고 하니까 뭐 하겠다, 씨.
삼, 이, 일, 출발.
아, 아, 몇 초?
사십팔 초.
아! 아!
아!
와.
아! 아!
어떻게 이렇게 타는 거야? 씨발, 이거 말이 되냐?
아!
육 분에 들어가, 육 분에.
몇 분이야? 삼십일 초요. 삼십일 초. 아, 어지러워. 아.
아, 네 개 먹어야겠다 이거.
아! 아, 다리. 아, 씨.
아, 뭐 할 것 같은데. 아.
아! 아, 씨발. 아.
아. 아. 아. 아.
아, 그래도 오십육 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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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 끝내고 보충제 하나 말아 먹었습니다. 원래는 사 세트였는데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일 세트 때 이십오 초, 두 번째 삼십일 초, 세 번째 오십육 초 이렇게 끝냈습니다. 예전에도 한번 했었는데 그때랑 똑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또 쉬다가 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물 들어올 때 너 정말
카메라 좀 치워주라.
아, 나도 빵 한번 먹어보자. 운동하고 샤워하고 왔습니다.
야, 샤워하는 것도 좀 찍어주고 그래. 샤워 어떻게 하는지 궁금할 수 있잖아.
남자 샤워하는 거 똑같지? 어?
뭐가 똑같아? 너 나, 나랑 샤워하는 거 다르잖아.
어디에서부터 해요?
머리부터 일단 양치해.
그치.
양치하면서 샴푸하고,
기다리고
응, 그렇게 하지 나도.
어 그리고 양치, 양치 딱 빼면 폼클렌징하고 바디하고 한 번에 쫙.
바로
아, 맛있다. 확실히 한번 해보니까 고통을 아니까 몸을 좀 아끼게 되더라고요.
아, 근데 경민이가 좀 약간 좆같았던 게 뭔지 알아? 풀 파워를 안 하더라고.
풀 파워를
상 정도에다가 속도를 고정시켜놓고 그냥 쭉 타더라고. 그렇게 타면 안 되지. 왕 이렇게 타야 되는데 나처럼 빡 하고 그냥 푹 꺼줘야 되는데 너는 꺼지는 게 없었어.
형님, 형님 좀 빨리 끄는 것 같던데.
아니야, 오늘 진짜 안 되더라고. 아니 이게 다리가 지금 이미 너무 데미지가 많이 쌓여있어. 너가 나는 아까 햄스트링이 왜 아픈지도 몰랐어.
뭐 했는데?
그래서 네가 데드 시켰잖아.
네가 맨날 그 조지는 식으로 하니까 이게 안 되잖아. 하고 싶은데 회원들 앞에서 그냥 웃음거리밖에 조롱거리밖에 안 됐잖아. 나의 그 숨소리가 이 적막한 공간에 나의 숨소리밖에. 니네는 근데 그냥 이러고 있더라고.
소리를 못 내겠더라고, 소리를.
나는 하, 하, 막
아니. 아, 아. 솔직히 형님 좀 일 라운드부터 이건 좀 오버였어, 내가 봤을 때.
이미 이 운동이 나한테 오바였다니까.
아니야, 솔직히 그 정도는 아니었어.
그 정도였어 나한테.
근데 나 재웅이 헛구역질하는 거 처음 봐.
어, 나도. 나 재용이 형, 내가 헛구역질하는 거 처음 봤어.
나도 처음, 처음 했다.
옛날에 너가 뭐 짜장면 먹고 헛구역질 한번 했다 했었나?
올라와가지고 그냥 목젖을 탁 때리고 내려가서 짬뽕 헛구역질 하더라고.
살짝 역류성 식도염 느낌이었어. 위에
아, 세 번째는 아예 실력이 안 나오더라. 노력을 했거든? 십 타니까 끝나. 준아 누워있고.
여기에 씨발 지금 올라오고 있네.
여기에 그 전침 맞은 느낌이었어.
힘이 쭉쭉 빠지고 아파.
어, 그냥 아파.
못 걷겠더라.
와, 처음으로.
우리 월요일에 뭐 했지?
Assault toes to bar 이십, 이십팔 세트.
wall ball shot 이십, 이십, assault 열 개 오 세트였나?
그거 하고.
어제 데드하고. 준호야.
와, 씨발 당첨됐어?
<laughs>
나 안 되는데. 아.
속에 좀 뭐가 막 건더기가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 너무 많이 먹었어.
가자. 가자. 눈 똑바로 뜬다. <laughs> 가자. 시작해보자. 자, 갑시다. 오늘은 어깨 운동 가봅시다. 뭐 하세요?
릴스 보고 있어.
야, 그럼 우리 내일 청소가 좀 편해지겠다. 루이야. 신병 들어온다.
잘 풀린 기스구만.
<laughs> Bent over lateral raise 하고 날개를 활짝 펴고.
이 새끼 고장났는데?
어, 그렇게 열심히 했다 오는데 한 열 번 고민했다 진짜.
오늘 오후 운동 my mountain
아! 아! 그만, 그만 보면 어쩔 수 없어.
삼십 개.
셋, 넷.
야, 이건 이건 이건. 후회하네? 많이 싸워졌네. 선출에 아니 지금 옷을 안 받아. 혹시 잠깐만.
들어가.
뭐 청소해? 하다만.
삼대 오백 찍고 운동에 회의감이 들었어.
이 주 전에 오고 이제 다시 처음 오시는 거예요. 딱 이 주 전에 오고.
이 주 전에 다시 신생아가 되었어. 아,
도자기 오백 찍었다고 저렇게 나태해지는 거 봐라. 거기까지야.
나태한 게 아니고 밀린 일을 하다 보니까 그런 거야.
누나 좀만 더 열 개만.
운동 일 일차 치고 이 정도면 괜찮은데, 그치?
어, 뜨거워.
근데 하다 하다 하니까 해야 돼.
어.
진짜 존나 어렵네.
시작이.
넌 안 될 것 같아. 지기님은 안 될 것 같아.
나 골만 나오게 해줄게.
이 마지막이지 형.
아니야, 두 세트 남았어요.
아, 왜 이렇게 이거 오래 해? 어?
괜찮아.
Go.
어?
얘네 빼세요. 얘는 어차피 저녁에 헬스장 갈 거라. Go. 좀 이따 my mount 시키자.
아, 이 새끼. 아, 이 새끼 맨날 my mount 잡으면 의미가 없지.
아니 저
아, 저 새끼 손을 묶어놓자.
십이 push jerk 곱하기 네 번을 하는 거예요. 아, 이거 삼백 미터로 바꾸자. 그 다음에 이 rope climb. 어때요?
삼백 미터 run을 여덟 번 뛰는 거야?
예. 아, run이 많아요? 그럼 오케이, 요거 수정. 그러면 적극 반영해가지고 하나 더 넣자.
딱 이거 노출 많이 있는 약간
Muscle up. 한번 bar muscle up 어떤데?
근데 막 아니 아다마보다
좋습니다. 여기서 bar muscle up.
어제 프리미엄 요즘 존나
자, 갑시다. 자, WOD 브리핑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백 미터 run, 십이 push jerk 사 라운드 하고요. 삼백 미터 run, 이 rope climb, 칠 bar muscle up 사 라운드.
적극 적극 반영한다면서 왜 런 똑같아?
뭐가?
아까 run이 너무 많아요?
응.
오케이, 그러면 적극 반영해서 하더니 갑자기 똑같아.
<laughs> 아, 근데 그러니까 생...
적극 반영해서 바 muscle up이 늘었어.
어.
<laughs>
생각을 해보니까 빼면 안 될 것 같아. 가자! 신나게 한번 가보자! 신나게! 가보자!
너 하나만 하면 돼?
네, 하나만.
아, 고소공포증 있어. 안 돼. 나 애 아빠야. 이런 거 하면 안 돼. 야, 이런 거 하면 안 된단 말이야. 너네 총각이지만 난 애 아빠란 말이야.
더, 더 올라가야 돼. <laughs> 하나 더 올라가야 돼.
야, 개 무서워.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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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야, 야, 진짜 나 죽어.
잡을게 잡을게. 아, 잘 잡을게.
아, 진짜 무서워. 아, 진짜 죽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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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려. 야, 잠깐만.
잡아 잡아 잡아.
야, 잡아봐.
발 맞췄다.
아, 진짜 하지 마. 진짜 하지 마.
아니야, 한 칸 더 올라가야 돼.
어.
뭐라고 형님?
아, 무서운 척하는 거 알지? 유튜브 가, 유튜브 가. 아, 가, 너 재밌는 부분 살려줘야 되잖아.
그럼 형님 어차피 이거 좀 이따 풀어야 되니까 그때.
아, 내가 다 풀어줄게.
오케이 오케이.
다 풀어줄게.
Open eye, feel the waves cut through me. Hypnotized by the sounds I'm breathing in. Hold tight, hold tight, chemicals collide. Hold tight, hold tight, hold tight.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all because of you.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only you can make me move.
You, you, you can make me move. Can make me move. You, you, you can make me move. Can make me. You, you can make me move. Can make me so alive. Make it last forever. Stop in time. Yeah, I'm surrendering. Hold tight, hold tight. Chemicals collide. Hold tight, hold tight, hold tight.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all because of you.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only you can make me move. You, you, you can make me move. Can make me move. Can make me move. You, you, you can make me move. Can make me.
시작하다가 담 걸려갖고 어, 다 왔어. 운동 끝.
오늘 열심히 운동을 마쳤습니다. 자, 저희 플레이그라운드 맡아줄 친구입니다. 크로스핏도 하고 그 웨이트도 해가지고 그 크로스핏이랑 웨이트 저희가 약간 생각하는 추구하는 그런 걸 할 것 같아서 영입했습니다. 좀 피티 하고 싶으신 분은 프라이빗 피티 플레이그라운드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열로 나 출퇴근하잖아.
응. 네.
여기서 이제 운동 꼭 할게.
진짜로.
어, 나 근데 진짜 몸짱 되는 거 아니냐?
주 몇 회입니까, 형님? 네.
주 삼 회 이상.
목요일 빼고 네, 월, 화, 수, 금 중에 하나 세, 세 번 가야 되네.
어. 나 이거 닥터의 프로틴 했는데 이 차 출시했잖아. 자, 오 분 만에 완판돼가지고 구매하실 수 있을 겁니다. 랭킹닭컴에서.
랭킹닭컴 들어가서 구매해주세요.
얘 걸로 해주세요. 제 걸로 해주시면 감사하고요.
<laughs>
정아. 이제 저 육, 칠, 팔 일?
언제부터?
너 할 거야?
오.
네? 오. 어이. <laughs>
많이 도와주세요. 플레이그라운드 야, 현종아 빨리.
오, 유십은 뭐 가습기도 엘지 쓰네 이러냐?
어, 수업하고 플레이그라운드 스튜디오 갔다가 영상만 찍었습니다. 원래 오늘 청소한다 했는데 수업하고 가가지고 뭐 아무것도 못했어요. 어, 약속이 있어가지고 여기 있는 지인이랑 밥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뭐 먹지?
뭐가 좋은 거? 피자.
근데 <laughs> 피자는 선 넘지 솔직히. 괜찮은 거 없나? 샐러드는 좀 선 넘나?
샐러드 좋아.
샐러드 맛있는 데 있나?
샐러드가 맛있는 데가 어디?
<laughs> 보자 보자 밥 뭐 먹을까 한번 보자.
샐
야 굽당 갈래?
그, 어, 곱창도 좋아요.
샐러드보다 낫니?
시월 삼십일 날 결과 발표가 나요.
어. 제가 가는 곳은 탁식이라는 곳이고 지금 자리가 없어요. 자리가 없어가지고 연락 주신다고 해가지고 자리 나면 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다시 시킬게요. 오우, 오. 크레아틴. 제가 지금 운동할 때 크레아틴 또 필수니까 주문을 했거든요. 저 친구가 의사거든요.
아,
소고기 크레아틴 들어있잖아.
믿을 수 없지 있는지.
어.
근데 있다 하는데 믿을 수 없지.
그래. 그거고 이건 이거고. 그래서 크레아틴 한 스쿱 먹도록 하겠습니다. 한동안 안 먹었었는데. 어, 좋아. 자, 한 스쿱 먹어봅시다. 맛있네. 자, 그리고 제가 킥이 와가지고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룰루레몬 ambassador거든요. 매년 이렇게 onboarding이라고 해서 모여서 뭐 이런 뭐 이야기를 합니다. 거기서 onboarding 때 쓸 뭐 이거를 보내주셨는데 ambassador onboarding. 보자 보자, 뭐 들어있노 뭐 들어있노. 오, 시작될 예정에 준비되셨나요? 어, 키트, 어, 티셔츠 있고 각인 매트, 노트와 펜, 카드, 디톡스 음료 이렇게 있고 받게 됐습니다. 오, 뭐야, ambassador.
펀더멘 펀더멘탈
야, 어, 나시네. 저 제 이름이 적혀져 있거든요. 각인을 한 룰루레몬 요가 매트. 이거를 작년에도 받았는데 그대로 있습니다. 여기 ambassador가 적힌 메탈 밴트 민소매. 뜨거운 물 넣어 먹는 건가?
좀 있어 보이.
좀 있어 보이는데. 어, 어떤데?
맛있는데? 생각보다
초콜릿 딱 먹으면 이제 단맛이 입안에서 쫙 퍼져야 되는데 이건 단맛을 찾아야 돼.
<laughs> 맛있.
맛은 있네. 저희가 밥 먹으려면 한 시간 반이 남았어요. 나가서 커피 한잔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 주세요.
제가 할게요. 그
보자. 여기서 저 높이가 몇 미터인데 네가 봤을 때는?
제가 볼 때 한 칠 미터 될 것 같아. 칠 미터.
칠 미터? 그럼 이 저기 파이프까지 삼 미터라고?
빨간이 삼 미터.
wall ball shot 타겟이 십일 피트란 말이야. 삼 미터 오 센티미터야. 아무리 봐도 wall ball shot보다 무조건 내가 봤을 때 일 미터는 더 높.
아니야, 일 미터까지 안 높아. <laughs>
안 넘어. 그걸 잘 해보는 게 왜 이렇게 웃겨.
삼 미터 팔십이야.
팔 미터 무조건 안 돼.
아, 이 건물이?
칠 미터, 칠 미터, 딱 칠 미터, 칠 미터.
아, 십 미터 그냥 넘지.
칠, 칠. 진짜 덤앤더머 같아. 이게
아, 그럼 이렇게 계산하면 되잖아. 빨리. 요거 하나를 계산해보자고. 여기서 여기까지로 계산할까? 자, 이거 한다. 여기 찍고 칠 센티미터라고? 오케이. 자,
밤내기 해버려야 되는데. <laughs> 오케이.
더 가까운 사람 밥 사기 할래 그러면? 저 흰색 요 위치 칠 점 오?
오케이, 오케이. 칠 점 오.
아, 지금 무조건 넘지. 팔 점 오 할게.
오케이, 오케이.
됐지? 자, 계산해보자.
왜냐면 저 파이프 저 흰색 저거 보이죠?
어, 어.
저거? 저기까지 오십 개야. 그럼 내 칠 점 오 내가 무조건 더 가깝지. 해봐 많아야. 많다. 많. 육십육. 와, 눈 개 아파. 와. 오십 개 하고 육십육 개.
백십육이잖아.
백십육. 어, 내가 이겼지. 정확하지. 아, 눈, 눈 찢어질 것 같다. 와. 백십육 곱하기 칠.
내가 니 몇인데?
팔 점 일이. 칠 점 오.
나 몇인데?
<laughs> 아씨!
<laughs> 이겼지?
말이 된다고? 와!
에이, 딱 봐도 임마, 딱 봐도 위에 게 훨씬 높은데.
와. 아, 용납할 수 없다, 이거. 아, 칠 미터 넘는 것까지는 이해해.
어, 무조건 기준은 월보이샷이라고. 아, 오늘 밥 내가 살라 했지만.
아, 말도 안 돼, 이거.
<laughs>
내가 부동산 가서 토지대장 뜯어와야겠다, 이거.
네, 집에서 누워있다가 연락이 와가지고 나왔거든요. 제가 아까 푸시어클 하다가 목에 담이 걸렸어요. 누워있다가 더 심해진 거. 오전 운동 딱 하면 유산소 하면 싹 나을 기라. 원래 담은 운동으로 풀어줘야 되는 거라. 갈비살 모듬 일단 세 개 할까?
자, 알았어. 조금만 더 이쁘게 담아.
어,
이게 진짜
존나 맵다. 아,
그래도 못 외워도 모르잖아.
아, 배 터질 것 같다 진짜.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폭식했네. 아,
아, 배불러. 아.
배가 너무 부릅니다 진짜로. 힙하지 분위기가.
응.
요즘 감성이야.
사장님도 힙하고 화장실도 힙하고.
어. 화장실, 화장실도 힙하더라 맞지?
어.
아, 운동이나 할까 그러면? 달리기.
한강에서?
응. 아, 니랑 못하겠다. 좀 이따 내 혼자 가든지 해야겠다.
아, 같이 가요.
나 환자 들고 뛸 수 없다. 안돼 안돼.
따릉이 탈까?
따릉이는 솔직히 노는 거고.
아, 따릉이도 빡세게 타면은 힘들지.
그럼 assault를 빡세게 타자 그러면. 금요일에 와가지고 금요일에 assault 빡세게 타는 걸로 어때?
아, 아, 소, 소통이 안 돼, 소통이 안 돼.
그치?
이런 것까지 해주시.
이렇게까지 포장을 해주시다니. 자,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이십삼 분이고요. 밥 먹고 들어와서 조금 쉬다가 달리기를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뛰고 와야 될 것 같아요.
Shine bright up all night. We're never slowing down. Fall in love, drunk mistakes. We're bound to hit the ground. Gotta keep this feeling, keep on breathing, even if we're slipping away. So I close my eyes and lose myself now. Do it like it's only today. We got a party for a lifetime. No, we ain't stopping for the sunrise. And we don't care about the bad nights. If for a second I could feel like this, make me feel like this.
턱걸이까지 열 개씩 여덟 세트 했습니다. 달리기는 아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야외에서 뛰었거든요. 먼 거리를 뛴 건 아닌데 적당히 가볍게 뛰었습니다. 운동을 어느 정도 했으니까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돌아갈 때는 안 뛰고 가볍게 걷도록 하겠습니다. 집으로 출발!
If for a second I could feel like this, make me feel like this.